면접 전략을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어, 어쨌든 학생부 교과 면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든 학생부 종합 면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든 면접에 들어갔다라는 이야기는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이 면접 왜 하냐고요. 여러분, 가장 이 면접 전형을 준비를 하는 여러분들한테 가장 본질적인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면접을 진행하는 건 대학의 입장에서, 입학사정관이나 교수의 입장에서는 힘든 일이에요. 맞죠? 대학의 입장에서도 매우 귀찮은 일이에요. 안 해도 될 일을 하는 거잖아요. 왜 할까요? 목적이 선명해요. 그죠? 우수한 학생을 선발하고 싶은 거예요. 면접을 통해서 우수한 학생을 선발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면접에 가서 목적을 이해하라는 말은 그 목적에 맞는 행동을 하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 목적이 뭐예요? 우수한 학생을 선발하는 거래요. 그럼 우수한 학생이 뭐죠? 역량이 뛰어난 학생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것도, 면접에 들어갈 때 준비해야 될 것도 나의 역량이 어떻게 얼마나 뛰어나지? 나는 어떤 역량이 강조되어져야 되는 학생이지? 학생부를 보면서 그걸 찾아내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어, 이 면접 지원 전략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문장 몇 가지만 보여드릴 거예요. 좀 더 있긴 하지만 시간, 시간이 뭐 어쨌든 그걸 다 설명할 수는 없으니까 이 짧은 시간에 제일 중요한 거 하나만 딱 짚고 넘어봅시다. 몇 가지만. 어, 면접에서 실패하는 학생과 성공하는 학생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요. 어, 성공하는 학생들하고 실패하는 학생들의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공하는 학생들은 어, 이걸 이해하는 학생들이에요. 교수의 입장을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들은 면접을 이제 면접 질문을 받는 입장으로 들어가긴 하지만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질문을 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역지사지, 이건 어디에서든 통하는 거예요. <laughs> 입장을 바꿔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거기 교수 면접관의 자리에 앉아 있고 학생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학생이 뭔가를 열심히 얘기하는데 난 잘 모르겠어. 전제가 뭐예요? 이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이 실수만 하지 않으면 돼요. 나한테는 이게 모두 다 익숙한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중간중간 생략이 이루어져요. 그렇다고 자세하게 뭐 엄청 길게 설명하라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내가 너무나 익숙해져서 생략해버리는 것들 중에 중요한 내용이 있다는 거예요. 왜? 이건 처음 듣는 이야기거든요. 알겠죠? 그러니까 잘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처음 듣는 남의 이야기 그리고 익숙한 내 이야기 요거 구분을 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면접을 가서 학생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유형별로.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실수가 뭐냐면 동아리 자랑하다 와요. 학교 프로그램 설명하다 와요.
안 돼요. 면접에서 누구의 역량이 드러나야 된다고요? 나의 역량이요. 알겠죠? 내 역량이야. 그러니까 동아리 소개 금지, 학교 소개 금지, 프로그램 소개 금지. 짧게. 아주 짧게. 그 속에서 뭐요? 나는 어떤 액션을 취했나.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음, 그래서 이, 이 부분에 있어서 익숙한 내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감이, 이 이야기를 제일 잘 아는 사람은 누구야? 나밖에 없어요. 이해됐죠? 근데 다만 여기서 하나 이제 내가 잘 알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건 좋은데 그 자신감의 근거는 어디에서 나와야 된다고요? 학생부에서요. 왜? 입학사정관들이나 대학 교수들, 평가자들이 보는 서류는 학생부밖에 없거든요. 맞죠? 그러니까 나의 모든 이야기도 베이스는 학생부에서 나와야 돼요. 학생부엔 창의력이 뛰어나다는 이야기가 하나도 없는데 나는 막 면접하면서 창의력이 뛰어나요. 막 자신감이 충만해가지고 막 그러면 어긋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알겠죠? 어, 그래서 반드시 학생부의 베이스로 얘기를 해야 돼요. 익숙한 내 이야기지만 학생부를 베이스로 이야기한다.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 생각하고 조금 다르게 해요. 여러분 면접을, 면접을 진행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제일 학생들이, 교수들이 얘기한 거예요. 교수들의 입장에서 제일 학생들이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라고 물어봤더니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놀랍게도 어, 동문서답이 제일 많아요. 교수가, 입학사정관, 평가자들이 묻는 질문이랑 다른 대답을 하는 거예요. 이 실수가 진짜 많거든요. 우리는 사실 여러분들 일상의 대화를 잘 생각해 보시면 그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내 친구와 이야기하는 거 씹고 <laughs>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하고 이거 가능해요. 일상의 대화에서는. 그러나 이건 시험이란 말이에요. 구술 면접은 시험이잖아요. 시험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어, 묻는 걸 대답을 해야 돼요. 그게 면접에서 절대 실패하지 않는 첫, 첫 번째 전략. 그게 뭐냐면 복명복창이라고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뭐냐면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자, 어, 학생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누구입니까? 를 물어볼 수 있겠죠. 고등학교 생활 가운데서 제일 인상 깊게 읽었던 기억에 남는 책은 어떤 거예요? 라고 질문했어. 목적이 뭐예요? <laughs> 질문의 목적이 뭐예요? 여기서 착각하면 안 돼요. 진짜 그 교수가 내가 그게 궁금해서 어, 네가 어떤 책을 궁금해, 어떤 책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할지 궁금해서가 아니에요. 목적이 뭐라고? 그걸 통해서 너의 우수함을 증명해보라는 게 목적이에요. 이해됐죠? 그러니까 여러분 대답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무조건 두괄식이에요. 두괄식, 복명복창, 두괄식. 그래서 어떻게? 제가 가장 좋아, 가장 제 기억에 고등학교 생활 가운데서 저를 대표할 수 있는 도서는 땡땡땡입니다. 어떤 어떤 책입니다. 그 책을, 그 책에서 전 이러이러한 것들을 배웠기 때문에 이 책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가는 거야. 알겠죠? 복명복창, 두괄식.
제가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누구누구입니다. 이해됐죠? 그렇게 해서 복명복창 두 가지식으로 대답한다. 연습할 때 반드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알겠죠? 자기 면접 준비할 때 반드시 자기 이거 찍어야 돼요. 동영상 찍으시면서 자기가 어떤 실수를 하고 어떻게 대답하고 있는지를 분석하셔야 돼요. 열 번 이상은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laughs> 그렇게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그게 최고의 전략이에요. 자기 영상을 본다라는 게 진짜 쉽지 않거든요. 선생님도. <laughs> 그러나 봐야 돼요. 봐야 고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면접 스킬을 강화할 때 제일 중요한 거 모니터링. 모니터링, 모니터링. 예상 질문, 학생부를 보고 내가 면접관이라면 아니면 부모님, 친구 활용해가지고요. 내 학생부를 보고 질문하고 싶은 거 궁금한 거 한번 뽑아보세요. 누구든 아무 상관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질문을 막 뽑아. 그러고 난 다음에 뭐예요? 찍는 거예요. 예상 질문 딱 펼쳐놓고 이러이러한 건 어떻다고 생각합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제 전 이러이러한 부분은 이러이렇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복명복창 두괄식 이렇게 가면 된다는 거예요. 모니터링 반드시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조금 <laughs> 많이 떠는 학생들 있죠. 이 많이 떠는 학생들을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이미지 트레이닝이에요. 우리 뇌는 생각보다 정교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자꾸 반복하다 보면 얘가 현실, 사실이라고 인지하게 돼요. 그러면 내가 면접장에, 면접실에 들어가서 이 대 일로, 다 대 일로, 일반적인 면접은 이 대 일이니까 이 대 일로 딱 면접을 하고 있는 상황을 자꾸 문 열고 똑똑똑 해서 예상 질문하고 막 이러는 것들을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쫙 십 분 면접 이미지 트레이닝 하는데 일 분 정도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면접에, 면접 가기 전에 한 달쯤 전에 내지는 일주일 전 전부터 하루에 열 번씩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거예요. 십 분이면 되거든요. 그러면 하루에 열 번씩 이미지 트레이닝만 하면 아주 당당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럼 성공해요. 자신감이 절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어, 면접과 관련해서 제일 많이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른바 메라비언의 법칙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메라비언이라고 하는 이제 커뮤니케이션 전문가가 연구를 해봤더니 어, 처음 만나는 사람일 때 커뮤니케이션이 일어날 때 제일 중요한 거 시각적인 요소, 눈에 보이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청각적인 요소, 목소리. 그 다음에 세 번째 말의 내용. 근데 우리가 면접장에서 만나는 교수들은 다 처음 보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시각적인 요소, 예쁘게 화장하고 가라는 이야기 아니에요. 단정하게 해요. 학생, 학생답게 보이는 거. 그것도 괜찮아요. 아니면 아주 어, 난 창의력이 뛰어난 <laughs> 난 독특해 이런 거 제발 하지 마시고 <laughs> 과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시각적인 요소. 그 다음에 이 시각적인 요소가 막 잘생겨야 됩니다, 예뻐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시각적인 요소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어, 산만한 행동을 하지 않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학생 머리 넘기는 거, 안경 낀 학생 안경 자꾸 만지는 거, 이런 행동들이 어, 이게 안정성을 좀 떨어뜨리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평가가 이루어지게 돼요. 그래서 시각적인 요소, 청각적인.
어, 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저는요 제일 존경하는 인물, 이거보다 저는요 제가 가장 존경하는 인물은 이렇게 가는 게 되게 솔톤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청각적인 요소, 자신감 있는 목소리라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준비한 말의 내용, 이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상 질문과 예상 답변, 그리고 그 다음 압박 면접 내지는 추가 질문에 대한 답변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예상 질문이 만들어졌다면 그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 그 답변을 했어? 근데 내가 답변한 내용을 가지고 교수가 다음 걸 물어봤을 때 어떻게 할 거냐고요. 그거, 준, 그거 준비 안 하고 가면 이제 <laughs> 열심히 외워왔군요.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시문 기반 면접은 반드시 기출문제 확인합니다. 기, 기출문제를 확인하기 위해서 어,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라는 게 대학이 매번, 매년 발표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전년도 거 삼 년치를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삼 년치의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를 확인하고 어, 기출문제를 꾸준히 보면서 이 학교의 제시문 스타일이 어떤지를 정확하게 판단해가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이야기 드리겠습니다.